안녕하세요. 그린빌 가족 여러분. 오늘 수요일 아침. 네, 오늘도 이렇게 매일 한 말씀으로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모든 분들에게 고단한 삶의 현장에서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은혜를 사모하며 또 성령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면서 세상이 감당할 수 없는 꺾이지 않는 소망의 사람으로 그렇게 살아가실 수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자, 오늘 저희는 누가복음 2장 우리 25절에서 27절의 말씀으로 함께 오늘 이 아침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2장 25절에서 27절의 말씀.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아멘. 네, 우리 요셉과 마리아는 아기 예수를 데리고 정결 예식을 하기 위해 예루살렘 성전으로 갔습니다. 그런데 마침 그곳에서 시므온이라는 사람을 만납니다. 이 만남 역시 누가복음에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과정에서 누가는 많은 사람들을 등장시켰습니다. 이미 세례 요한의 아버지, 어머니, 사가랴와 엘리사벳 이렇게 등장시킨 바가 있고 하늘의 천사들과 또 목자들도 등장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는 시므온, 또 나중에는 안나라고 하는 예언자도 등장합니다. 유독 누가복음에만 등장하는 인물들이 많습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많은 사람들을 누가가 등장시킨 이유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읽었던 누가복음의 내용을 되짚어보면 이렇습니다. 세례 요한의 출생을 예언할 때 주의 천사가 그 아기는, 세례 요한은 주님이 오실 것을 예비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버지 사가랴도 그 대목을 강조하여 찬양을 했습니다. 천사가 목자들에게 나타난 이유도 메시아의 오심을 알리기 위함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시므온은 어떨까요? 오늘 읽은 말씀 26절에 보면 그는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는 간절하게 메시아, 즉 구원자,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종합해 보면 누가는 지금까지 계속 주구장창 메시아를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메시아 신앙이 필요합니다. 나의 인생을 구원해 주실 메시아가 필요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누가 대통령을 하는지에 따라 결정되지 않습니다. 내가 얼마의 연봉을 받느냐로 정해지지 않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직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이렇게 구세주로, 메시아로 믿는 일이 어떤 사람에게는 참 이게 쉬운데 또 어떤 사람에게는 너무나 그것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내가 믿기로 작정하면 저절로 이게 믿어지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은혜가 내 마음의 문을 열어줄 때 그것이 가능해집니다. 교회에서 오직 은혜라는 표현을 자주 하는 이유입니다. 은혜가 아니면 예수를 믿는 것도 그 예수를 구세주라 고백하는 것도 이건 불가능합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시므온은 성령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 25절에는 그에 대한 세 가지의 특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의롭고 경건하다고 하면 어떤 모습이 연상되십니까? 기도를 아주 오래도록 많이 하고 죄와는 정말 거리가 아주 멀어 보이고 마치 이렇게 얼굴 뒤에 이렇게 밝은 동그라미가 보일 것만 같은 이 세상 사람 같지 않은 그러한 모습이 떠오르십니까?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시므온의 이 세 번째 특징이 유독 마음에 남았습니다. 누가는 시므온이 의롭고 경건하다고 말하면서 뒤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 이것을 달리 표현하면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겉으로 제 아무리 종교적으로 보여도 의로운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모든 것을 다 털어서 가난한 이웃에게 주어도 이건 참된 경건이 아닙니다. 참으로 의롭고 경건한 자는 메시아의 오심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메시아의 오심을 간절히 기다리기에 구원자를 보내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며 하나님께서 주실 위로를 기대하며 내 손으로 다른 누군가를 진심으로 도와줄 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여러 가지 현실적인 어려움과 또 어둠의 골짜기를 지나갈지라도 그 길의 끝에는 빛과 진리가 있는 길이고 약속하신 은혜와 사랑으로 충만해질 것이라는 믿음으로 그래서 오늘을 감사와 평강으로 사는 것입니다. 이것이 시므온의 영성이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로 살았습니다. 하나님의 정의가 사라진 것만 같은 사회의 모든 영역들이 부패하였고 다들 그냥 자기들 입속 챙기는 일에만 몰두하였습니다. 이러한 시대의 시므온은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사람이었습니다. 달리 표현하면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시므온을 25절 마지막에서 누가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어두운 시대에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며 작은 희망의 그 불꽃을 꺼트리지 않았던 시므온에게 하나님이 주신 선물은 성령이 그를 감싸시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도 시므온 때처럼 암울하기는 매 한 가지입니다. 정치는 희망이 아닌 절망을 노래하고 경제는 어디가 출구일지 모를 만큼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사회는 여러 종류의 혐오가 일상이 되고 있고 갈등과 분열로 서로에 대한 적개심만 높아져가고 있습니다. 교회도 이런 분위기에 좀 한 몫을 하는 것 같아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이 아주 무겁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때일수록 조용히 내 삶의 자리에서 하늘의 위로와 은혜를 구하며 성령께서 이루어 가실 일들을 기대하며 소망을 붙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시므온은 성령의 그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성전에 갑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가 그토록 기다렸던 구원자, 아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시므온과 우리 아기 예수의 가족 요셉과 마리아 우연히 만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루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만남의 축복이 있고 또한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지는 귀한 날이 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잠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시므온의 의롭고 경건하고 또 이스라엘의 위로를 구하는 자, 이 표현이 참 가슴에 와닿습니다. 저희들도 이렇게 어두운 시대에, 암울한 시대에 시므온처럼 의롭고 경건하게 하나님의 위로를 기다리는 그러한 겸손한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감동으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언제나 우리 안에 만남의 축복이 있게 하시고 또 우리 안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시는 일들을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